장터의 소금 장수 두 명이 서로 자기네 소금이 최고라며 언성을 높이고 있었다. 조서방이 먼저 자랑을 늘어놓았다.
내 소금을 보시오. 결정 하나하나가 굵고 빛깔의 희기가 눈과 같소. 이놈으로 간을 해야 음식 맛이 사는 법이오. 자고로 커야 제맛이지. 안 그래?
흥! 소금이란 모름지기 짜고 단단해야 으뜸인 법. 내 소금은 돌덩이처럼 단단해서 웬만한 망치로는 깨지지도 않소. 한번 맛보면 평생 다른 소금은 싱거워서 못 먹지.
뭐라고? 이보시오들. 이 차가 내 소금을 능멸하고 있소. 망치로 안 깨지면 그게 소금이요? 돌멩이지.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거 참 답답한 인간이구만.
좋다. 그렇다면 아낙들에게 직접 물어보자. 어느 집 소금이 더 귀한 물건인지.
두 사람은 지나가던 아낙을 붙잡고 물었다.
여보시오, 부인. 굵고 흰 놈이 좋소? 아니면 작아도 짜고 단단한 놈이 좋소?
아낙이 두 사람을 아래 위로 훑어보더니 고웃음을 치며 말했다.
사내란 다 똑같구먼. 크기나 단단함이 다 무슨 소용이람. 결국은 장독 깊은 곳까지 잘 닿는 놈이 최고지. 깊은 곳 말이여.
어느 마을 과부 연자가 살고 있었다. 연자는 신통한 능력이 있는 여인이었다. 어느 날 개울가에서 빨래를 하고 있는 연자에게 춘심이가 다가가는데,
이보게 오랜만이네.
성님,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고 말고. 그나저나 부탁이 있어 왔네.
네, 말씀하세요.
옷 하나가 다 늘어나서 원. 이거 좀 빨아주겠나.
그럼요. 잠시만요.
그렇게 연자는 빨래를 하는데, 그리고 잠시 후 다 늘어났던 옷이 작아지는 게 아닌가?
역시 신기하구만. 어떻게 자네 손을 거치면 그렇게 작아지는지.
그러게요. 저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그래, 고마워. 이따 우리 집으로 와. 감자나 삶아서 김치 올려서 탁주 하나 조지게.
네, 성님.
그리고 며칠 후 늦은 밤 두 여인이 연자의 집으로 쫓아오는데,
야이 여편네야, 너 빨리 나와. 안 나와? 잡히면 너 피똥 싼다.
아니, 그게 정말 사실이야.
사실이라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게 말이 돼.
그게 이 여편네 아니면 이럴 수가 없지.
정말 신기하네. 그러니까 자네 서방 소중이가 고구마였는데.
콩나물이 됐다 이거지. 빨래를 빨면 작아진다는 건 듣긴 했는데.
그렇게 연자는 자신을 쫓아오는 수많은 여인들을 피해 다른 마을로 도망갔다고 한다. 열녀로 소문난 박과부는 매일같이 절에 올라가 죽은 남편의 극락왕생을 빌었다.
이거 믿을 수가 없군. 그리 고운 여인이 어찌 재가지 않고 버틸 수 있단 말인가? 아무래도 안 되겠어. 내가 확인해 봐야지.
새로 부임한 고을 원님은 과부의 정절을 밝혀내고자 몰래 그 뒤를 밟았다. 원님이 법당 뒤에 숨어여 들으니 과연 과부는 불상 앞에서 애절하게 기도를 올리고 있었다.
자비로우신 부처님, 가신 서방님을 한 번만이라도 다시 뵙게 해주십시오. 그분의 우람한 풍채와 단단한 기백이 사무치게 그립나이다.
원님은 과부의 지극한 정성에 감탄하며 조용히 물러나려 했다.
이런 어리석은 저런 여인을 의심했다니. 열녀상을 받아 마땅하도다.
바로 그때 과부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하오나 부처님, 만약 서방님을 보내주시기 정 힘드시다면 꼭 서방님이 아니어도 괜찮사옵니다. 그저 그분처럼 풍채 좋고 기백 넘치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좋으니 오늘 밤 자시에 저희 집 뒷담으로 보내주시지요.
어느 마을 행순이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다. 행순이의 별명은 사마귀였다. 바로 큰 키에 길쭉한 팔다리 때문이었다. 그래서 마을 사내들은 그녀가 무섭다고 놀렸는데,
아이고야. 뭔 기집애가 저렇게 크냐. 남자로 태어났으면 장군감이네, 장군감. 누가 데려가려나?
낸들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나? 땅콩만한 게 십이야. 뒤지게 혼나볼래? 안 꺼져?
그런 그녀를 좋아하는 사내가 있었는데 바로 정대였다.
행순아, 예전부터 너를 마음에 품었었다. 나랑 혼인해서 알콩달콩 살아볼래?
정말이야? 그 마음 변하지 않을 거야?
당연하지. 내가 키는 작지만 소중이 하나는 실하거든. 행복하게 해줄게.
그렇게 둘은 혼인을 하게 되는데 행수는 얼마 되지 않아 태기가 보이는데
이제 내가 아빠가 된단 말이야. 좋군 좋아. 그런데 당신 별명이 사마귀였지.
그 이야긴 하지 말라니까? 왜 꺼내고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사마귀 어미는 태어날 새끼를 위해 새끼의 아비 사마귀를 잡아먹는다던데. 아이고 무서워라. 나도 이제 당신이 잡아먹는 거 아니야? 하하.
그러자 행순이 답한다.
그게 호적상의 아비예요? 아니면 진짜 아비예요?
응? 당연히 진짜 아비지.
어휴. 그럼 당신은 걱정 마셔요.
과부 용덕과 오라비 창배는 주막에서 술 한잔하고 있었다. 둘은 서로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술김에 진도를 더 빼볼까 농담 따먹기를 하는데
이봐 덕이. 내가 문제 하나 내볼 테니 맞춰보소. 못 맞추면 우리 껴안고 한잔 하는 거야.
어머, 모르겠네. 어쩌지? 한잔해야겠구나.
뭔 소리야. 아직 문제도 안 냈는데.
아, 미안. 한번 내보시오.
때때론 한없이 가벼우면서 때론 한없이 무거운 게 있어. 그것이 무엇이요?
한없이 가벼우면서 한없이 무겁다.
용덕은 생각하더니 답한다.
그건 솜이요.
솜.
평상시에는 가벼운데 물 먹으면 또 한없이 무겁소.
음, 괜찮은 대답인데 아니요.
그럼 무엇이요?
그것은 바로 내 소중이요.
으이그 은큼해. 말도 안 되는 소리. 왜 그렇단 말이요?
가벼울 때는 내가 덕이댁 생각만 해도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올라가니까.
아잉, 부끄러워. 그럼 무거울 때는?
내가 원하지 않으면 천하장사가 와도 끌어올릴 수가 없소.
웃기는 양반이야. 그럼 오늘은 가벼울지 무거울지 한번 우리 집으로 가볼까?
좋지 좋아.